80%를 메디케어가 커버해주고 나머지 20%인 2,200불은 메디케이드가 커버를 해줘야 할 내용이잖아요. 그 메디케이드가 커버해줘야 할 내용을 메디케어가 해당 메디케이드로, state 메디케이드로 크로스오버 해줍니다. 해주면은 메디케이드가 받아서 그거를 pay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프랭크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상담 내용 오늘 주신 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68세에 뉴욕에 거주하는 여자입니다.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를 받고 있는데 지난해 무릎 수술을 했습니다. 지금은 집에서 다니면서 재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최근에 재활병원에서 갑자기 메디케이드를 받아줄 수 없다고 20%의 copay를 내야 된다고 해서 현재 치료를 못 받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내용입니다.
아, 예. 아직도 이런 일이 생기는구만요. 몇 년 전에는 이런 일이 많았는데 요즘은 다 이제 인지가 되고 다 프로그램이 잘 돼 있는데 그런 일이 생겼습니다. 이거는 큰 문제가 아닙니다.
아,
우선 뉴욕, 아니 미국 전체의 메디케어, 메디케이드 시스템이요. 메디케어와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메디케어가 메디케이드가 커버해줘야 할 부분까지 crossover claim을 해준다고 하는 거가 지금 인식이 안 돼 있는 문제 케이스입니다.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있으면은 메디케이드에서는 직접 coverage 업무를 하지 않고 MCO plan을 지정해서 그 MCO plan에 의해서 커버를 하잖아요.
네.
그 MCO plan이 전부가 다 HMO plan입니다. 그러니까 그 HMO plan에 네트워크에 가입이 되지 않는 재활의사라면은 메디케이드를 안 받는다. 그러니까 20%를 내라.
아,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보다도 중요한 거는 메디케어가 있고 메디케이드가 있는 사람들은 우선 doctor office에서 메디케어로 doctor bill claim을 합니다. 하면은 claim form에 메디케이드가 있으면 메디케이드 number를 적도록 돼 있어요. 그걸 반드시 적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메디케어로 예를 들어서 1,000불을 클레임했다. 그러면 메디케어에서 받고 메디케어에서 1,000불이면은 그 100% 다 커버를 해주려면은 거기에 80%를 메디케어가 커버해주고 나머지 20%인 2,200불은 메디케이드가 커버를 해줘야 할 내용이잖아요. 그 메디케이드가 커버해줄 내용을 메디케어가 해당 메디케이드로, state 메디케이드로 크로스오버 해줍니다. 해주면은 메디케이드가 받아서 그거를 pay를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doctor office에서는 지장 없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 doctor office가 그 메디케이드의 HMO 네트워크에 들어가 있지 않아도 처리가 됩니다. 또는 다른 state, 예를 들어서 조지아에 있는 사람이 뉴저지에 와서 사고를 당해서 조지아 메디케이드로 클레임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은 메디케어는 아무 데서나 클레임 되니까 메디케어로 클레임을 하면 메디케어에서 조지아 메디케이드로 크로스오버 해가지고 20%를 커버해 주도록 이렇게 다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을 understand 하시고, 다만 이거는 이제 그 doctor office의 secretary가 아마 잘 몰라서 환자한테 20% 내야 된다. 우리는 HMO에 안 들어가 있으니까 20%를 내야 된다. 그런 얘기를 했을 수도 있습니다.
네.
메디케어가 없고 메디케이드만 있는 사람일 경우에는 그 말이 맞는 말입니다. 거기에 HMO 네트워크에 없으면 그 닥터가 클레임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나 메디케어가 있는 사람은 메디케어를 통해서 클레임하면은 메디케어에서 메디케이드로 크로스오버해서 커버 조치를 다 해준다 하는 거를 기억해 두셔야 되는데.
그 HMO 보험을 갖고 리스트에 없는 닥터라고 할지라도요.
그렇습니다. 예, HMO 리스트 없어도 메디케어에서 크로스오버 해주면은 다 커버를 해줍니다.
네.
예, 그런 깊은 내용을 doctor office의 secretary 모를 수도 있습니다.
네.
모르니까 이제 환자 보고 우리는 안 받습니다. 그 보험 메디케이드에서 주는 보험 안 받습니다. 그러니까 20% 내세요. 이렇게 말을 쉽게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런 데서는 인식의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자세히 알아가지고 doctor office하고 상의해서 하면 이건 간단히 해결되는 문제입니다. 잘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도움이 되셨을 걸로 생각합니다. 프랭클리 선생님께서는 매주 화요일 AWCA에서 대면과 전화 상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사시면서 갑자기 부딪히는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AWCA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 201-862-1665로 하셔서 미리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AWCA는 뉴저지 버겐카운티 티넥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오전 9시에서 오후 5시까지 오픈하고 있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